One more backside.
Side, side, side.
I can right side. Heaven 봐주세요. Heaven 봐주세요. Heaven 봐주. 아, sorry. 내가 봐주고 있어. 이거 이런 못 봐주는데? 안 해설해, 안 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80, 80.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선물이다.
눈을 가려주지.
1A.
함정이 파괴됐어.
아, 씨. 체임버 Z 핵이라고 핵 의심하라고?
뒤 저 뒤 봄.
아니 씨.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이소 ZA.
나 mid 봤음.
젠 하나.
3.
아니다. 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A 둘, A 둘, A 둘.
아, 뭐야? 여기를 왜 봐? 아, 씨. Topside. 아니다? 모르겠다. Backside 잡았어. Nice. 오퍼 있어, 오퍼 있어. Backside 하나, CT 오퍼. Backside CT 오퍼 끝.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얘네 모임? 제트 체임버? 말 안 되는데? 혹시 tracker 깔려있나요? 상대편 뭐 전적 보이나? 체임버? 제트?
파란색이라는데요, 둘 다?
핵 아님?
좀 빡이긴 해요. 188판인데 tracker가 파란색인데.
오케이, 이겨보자. 우리면 이길 수 있다.
나이스 워비대.
망대 보러 망대. 잡았어.
너무 재밌잖아.
Heaven만 조심.
망친 곳은 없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Heaven 잡아줄게. 오퍼로 잡아줄게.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A.
체임버 저 새끼 핵임.
반응 속도 말도 안 된다.
아니 그냥 다 째꼼.
아, 씨발 핵.
오렌지 하나.
적을 표시했다. 잘.
In smoke, one in smoke. 어? 아니, 이게 왜 이렇게? Backside one, backside, backside. 야, 야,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가짜 순간.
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80 박았음.
아, 족같다. 아니, 핵을 존나 만난다니까. 이게 올리려고 하면은 핵 만나고 이래가지고 씨발.
선물이다.
아, 존나 빡치네.
괜찮아.
아, 제발 라이엇 빨리 그것 좀 도입해주세요 제발. 아니, 핵이에요 진짜.
세 명, 나 가는 중. 월핵인가? 월핵은 없겠지? Nice, 잡았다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무결점 플레이.
ESP는 없나? 왜 나를 안 보지? 좋았다. 어그로 때문에 그런가?
방금 벽에서 일부러
연기를 존나 잘해 얘네.
아니 근데 이게 그런 것도 있어요. 요즘 이렇게 핵키는 사람도 있음. 상대 tracker 보고 어 이 새끼 핵이네? 오케이 나도 킬게 살짝 이런 느낌도 있거든. 근데 내 tracker가 살짝 핵이랑 살짝 비슷해. 내 tracker가. 그러니까 내 자랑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래서 킨 걸 수 있어요. 뭔 말인지 알지?
저기 포탑인데.
잡았어 잡았어. 오 첫발로 이겼어 씨발.
이거 기분 좋은데.
1대3.
3대1 1 3대1 3대1. 나 왼쪽 봐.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Nice.
와 씨.
끝이다.
다시.
보내버렸지.
클로브 저지 조심.
천천히 천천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 잡았어, 설 잡았어. Elbow elbow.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오케이, 같이 가자. 씨발 나 간다. 기다려.
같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좆됐어.
살려줘.
클로브 궁극기.
스파이크 설치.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야, 아 합합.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
승리.
아 이거 ESP라서 내가 fake인지 아닌지도 알고 있어가지고 씨. Fake를 걸 수도 없어. 정석대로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씨. 최대한 상대편 타이밍 봐서 해체하는 척하고 어차피 알고 있으니까 지금쯤 오겠지 하고 나가는 저밖에 그거밖에 없네. 아! 아 ping 72명 진짜 아니야. 사이퍼 스카이? 핵 아니겠지? Gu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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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et the tracker? You have tracker?
Yeah, I have.
Yeah. Sky Cypher cheater? Enemy Sky Cypher.
No.
Oh.
Fucking buy account.
Bio account fucking idiot player?
What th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테이라 진짜 테이라.
팀 승리.
아 진짜 테이라 이거는 이겼어. 아 무슨 씨.
Coming just
Okay, I'll tell you.
Go go go.
찌릿할 거다. 움직이자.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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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ack.
시야를 탈출. 지름길이다.
애매 애매 애매.
지랄! Low!
애매라 애매라.
So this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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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Oh my god.
아군이 한 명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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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ity, just two tile.
Two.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try, nice try.
아낄 필요 없어. 돈 좀 벌어줘. 가자, 가자.
I go in.
저 탈출.
I go B, I go B.
아약 싹.
도와줄 사람 돈 좀 벌어줘.
닉 딱 세이 나 낙 데 우. 아, 우세 나.
Let's go. Let's go.
Smoking, smoking. Flashing left side, flashing left side, flashing.
멈출 곳은 없다.
간다. 가자.
Bro, this so far, bro.
찍자.
Marker one, marker one. CT one.
What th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B mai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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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가 뭔가 이게 몸에서 이게 뭐가 발산이 안 되면 게임을 못 할 것 같아. 진심이야 이거. 발산하지 않으면 진짜 이거 게임 못 할 것 같아. 이게 진짜 진심이야 이거. 아니면 정신이 나가버릴 수도 있어.
One main. Try, try.
죽였어 팬텀 무빙 새끼야. 답답하게 하지 마라.
Get help me.
One more.
가자. 궁극기 준비.
아니 minimap 봤는데 앞에 있으면 내가 못 살아. No, don't need to go, don't need to go. Just yeah, thanks. Oh my.
Don't pick, don't pick, don't pick.
Elbow, elbow, elbow.
I can pala, I can pala.
Yeah.
Tap the bomb.
Yeah, nice. He tapped blind. Let's go.
Yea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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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Marco steps over. Stay away from me, stay away from me.
Oh my. Alright side. Ah, good job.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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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재장전 중.
Let's go.
Go, go, go.
가자. 지름길이다. 눈을 가려줘. 자, 전기 충격.
Right side, right side.
다음.
Bro, he's spamming.
Two back side, two back side. One more jet. Dead.
Jet, dead, jet, dead.
Hey, go,
동반자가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ity, city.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Shotgun, shotgun, shotgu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you win, you win, you win. Easy, easy, bro. Nice, nice.
One city, one market, one city, one market.
움직이자. 중앙에 가자, 가자.
Wait, wait, 7 1 HP, 7 1 HP.
아니 왜 이래?
Hold on, hold on, hold on.
So 1 HP. Jet also 1 HP, bro. I know, yeah, half.
Sova 1 HP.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 HP, 1 HP. One body shot.
Nice.
안타깝겠는데?
Hey, Cypher, you're trapped.
간다.
아, 테라. You can do it, wait, wait, wait. So. In smoke, in smoke, in smoke, in smoke, in smoke. No, no using skill.
One more in smoke, one more in smoke.
Sova on the bomb, but 1 HP, bro. He's sticking. Oh, sure.
수비팀 승리.
아, 이거 근데 3연패가 진짜 말이 안 되긴 한다. 진짜 나 진짜 왜 3연패가 왜 말이 안 되는 줄 알아? 나는 여기에서 있는 사람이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오래 있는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캑하고 레전드인 거야 진짜로. 게임 아직 안 잡혔습니다. 이기면 만개 미션! 한 판에 100만원이 걸려있다. 레전드 큰 손 형님! 도합 11,000개 미션. 이 판 이겨야 된다. 이 판 진짜 정신 차려보자. 테라. 저 대회야. Smoke, smoke, smoke and side, go side, fight, fight, side. Smoke, smoke, smoke.
저기.
Cypher, Cypher cheating. The fuck?
Bro, this guy.
아니 핵이잖아요.
This guy cheater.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eah, he's cheating, bro. He's cheating, bro.
He's shooting through smoke.
Yeah, he shoots smoke me too, bro.
아, 나 진짜 아니 억까를 존나 당한다니까 진짜로. 아니 뭐 미션 하려고 하면 씨발 핵 만나고. 아니 미션도 미션인데 점수 올려야 되는데 핵 만나서 계속 지니까 점수도 못 올리고.
수비팀 승리.
아니 핵 좀 그만만. 2,000개 3,000개 그러니까 별풍은 좋거든요. 별풍은 점수를 올려야 된다고. 응? 핵 만나서 핵 만나고 뭐 만나고 지금 몇 번을 지금 지냐고. 지금 200점 가야 돼. 오늘 170점이었는데 바로 앞이었는데. 중계는 보통 그냥 가만히 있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유나롱님 972개 감사합니다. 네 얼굴 보는 게 힘들어.
아롱아! 아롱아 받아! 아롱아!
간다! 눈을 가려주지. 가자!
아, 씨발 방금 들었어야 되는데 이겼는데 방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거 cheat라고? 아, 진짜 에바잖아.
탈출! 저리 꺼져!
스파이크 설치 완료.
Two kitchen.
One snowman.
오케이 오케이. Drop. 아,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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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아, 씨발, 나 이 새끼 핵 같아서 먼저 싸 먼저 쌌는데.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오이.
사냥은 끝났다.
우리도 핵이 될라.
아니 왜 맨날 상대팀이야 진짜 짜증나 죽겠네.
<laughs>
돈 좀 벌어줘.
야, 내가 솔직히 한두 번 만나는 거는 야 이겨라 하고 마는데, 야 하루에 세 번 만나. 아니 거의 3시 거의 4시간 3시간 하는데 지금 세 번을 만나니까 이거 에바야 이거 진짜로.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 핵 잡기 컨텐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즐깁시다. 진짜 핵을 잡기 위해서 저희가 한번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진짜로 어떻게 어때요? 뭐 연막이 쳐져 있으면 싸우지 말고 딱 나오잖아? 그럼 하나 둘 셋 해서 quadro peeking 해. 뭐야 이거 penta peeking 해가지고 씨발 잡자. 어떤데?
애완동물
Penta peeking으로 가자. 아 진짜로. 기다려 기다려.
왜,
야, 기다려. 지금 안돼, 지금 안돼. 좆됐어.
뒤에 왔다. 잡아. 새끼 죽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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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Nice nice nice.
지름길이다.
이거 yellow 라인 내가 먹어봄.
덜 끝났어.
Yellow 클. 어 뭐야? 어 우리 팀, 상대팀이 깐 거야. 상대팀이 깐 거야. 아 진짜 이 새끼 먼저 몸 대주는 거 바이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잡았다. 잡았어요.
비지점 적 발견.
이겼는데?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Nice!
Let's go.
그래 맞아.
할만하다.
네가 말해줘.
할만하단 아닌데.
전반전 최종 라운드.
<laughs> 예, 정면 실싸움 거는 애들은 그냥 죽여야겠다.
커튼 올라면 피하죠 또.
오케이. 오, 야, 연막 쳤어 중간에 씨발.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여기다 smoke 쳤어 이 새끼 여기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예. 야, 반응 싸움 보여줘.
짜요.
You can win, you can win, you can win. 짜요.
짜요. 요비 숑디 짜요. 오렌지.
100개 안 쓰시면서 얘기 안 하셔도 되는데. 아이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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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노이.
누가 눈 감으래? 탈출!
어, 연막 쳐가지고 와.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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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어, 왔어 왔어.
어, 그거 왔다. 연막 들어왔다.
아, 씨발 좆됐다.
연막아, 연막아. 여기 료이키 텐카이 좆됨 지금.
어, 와, 우와, 우와.
지원보시 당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
아니 씨발 smoke 안에서 이러는 게 존나 웃기네. 총. 아, 존나 웃기네. 아니 여기서 <laughs> 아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존나 웃기네 여기서. <laughs> 아니 이거 아니잖아 근데. 아 이제
공격팀 승리.
아 진짜 씨. 아니 밥을 먹고 돌렸는데 또 똑같은 새끼를 만나네. 아니 밥을 먹고 돌렸는데.